네, 안녕하세요. 저는 팀 글로리어스 대표직을 맡고 있는 선종협이라고 합니다. 네, 골프 선수들을 전문적으로 트레이닝을 하는 곳인데 투어밴을 활용해서 어, 시합장에 가서 선수들 오전에 이제 웜업하고 오후에는 케어를 하고 이런 식으로 처음에 시작을 했던 회사인데 지금은 이제 센터들을 여러 군데에 거점을 두고 선수들을 트레이닝을 하고 있는 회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는 이제 골프 트레이닝이라고 해서 특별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어, 골프 트레이닝, 골프 선수들도 결국에는 운동선수고 기본적인 운동과 기본적인 체력과 기본적인 움직임에 대한 이해를 이제 이 친구들이 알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아주 기본적인 움직임, 심플한 움직임에 대해서 많이 강조를 하는데 결국에는 이런 부분들이 좋아진다면 선수들이 좀 몸으로 많이 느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단순한 뭐 회전을 하고 채를 휘두르고 밴드를 가진 운동인들이 아니라 무거운 것도 들어보고 내가 근력적인 부분도 굉장히 좋아짐으로 인해서 이 친구들이 전체적인 몸에 대한 컨디션이 높아질 수 있게끔 저희는 그런 부분들을 가장 많이 신경을 쓰는데 그런 부분들이 선수들한테 좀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좀 그런 게 소문이 나서 저희들이 좀 많은 선수들을 이제 고맙게도 트레이닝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투어밴 같은 거는 이제 시합장에 저희가 직접 찾아가서 케이엘피지에이 일부 투어 선수들이 대체로 한 서른네 개에서 서른여섯 개 대회를 이제 한국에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그 대회가 각자 지역이 다 다릅니다. 그럼 그 지역에 저희들이 찾아가서 이제 선수들이 이제 불편한 곳이 있으면 케어를 해주고, 그리고 좀 운동적으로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 운동도 진행하고, 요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거기 안에 공간은 한 십 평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는 협회에서 투어밴을 따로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근데 거기 부분에 대해서 저희는 좀 벤치마킹을 해서 처음 투어밴을 나갔던 거죠. 그 전에 다른 기업에서 자기네 선수들만 관리하는 투어밴을 만들어 놨었는데 그 부분이 잘 되지 않아서 그 밴을 안 쓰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 밴을 저희가 빌려서 이천십칠 년에 처음 나가게 됐던 겁니다. 선수들이 그때 당시만 해도 운동에 대한 중요성을 많이 가지고 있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시합장 가면 워낙에 불편한 선수들이 많다 보니까 이용하는 선수들이 엄청 몰려들었어요. 그래서 저희는 선생님이 세 명밖에 없는데 선수들을 스물여섯 명 이렇게 하는 실정이었거든요, 그 당시에는. 그래서 굉장히 힘들었죠, 그때는. 왜냐면 선수들이 계속 기다리고, 그러니까 저희도 맘 편히 일을 하고 싶은데 그 뒤에 선수들은 기다리고 지금 선수들은 아프다 그러고 더 풀어줘야 되고, 이런 부분들이 좀 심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다음 해에서부터 다른 밴들이 생기기 시작을 했죠.
네, 일단은 저희가 센터에서 운동을 하고 있는 선수들 중에서는 엘피지에이 선수들도 꽤 있습니다. 고진영 프로나 김효주 프로, 최혜진 프로 등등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한국에서 투어밴을 이용하면서 여기 센터를 이제 이용하고 있는 친구들은 이다현 프로, 그리고 박민지 프로, 김수지 프로, 지한솔 프로, 이미정 프로 등등이 있습니다. 네. 김수지 프로인데요. 사실 김수지 프로가 이제 이 년 전, 삼 년 전만 해도 어, 시드전을 갔다 올 정도로 조금 힘든 부분이 있었는데 저랑 이제 센터에서도 많은 대화를 했었죠. 너가 스윙에 대해서도 굉장히 열심히 해왔고 몇 년 동안 굉장히 그런 교정에 대한 부분도 많이 진행을 해왔을 텐데 너가 노력할 수 있는 부분이 어떻게 보면은 운동에서 나타날 수 있는 부분이 가장 크게 뚜렷하게 나타날 수 있다. 이때까지 운동을 많이 하지 못했으니까 우리 좀 운동을 많이 해서 후회 없이 한번 해보자 라고 했었는데, 뭐 운동에 대한 부분도 있겠지만은 그런 부분에서 내가 시즌을 잘 준비했다라는 자신감이 많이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이후로 김수지 프로가 그 다음 해에 이 승을 하고 지금도 잘하고 있는 선수가 됐기 때문에 제 나름대로는 조금 자부심이 있고 좀 보람이 있는 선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일단 첫 번째적으로 뭐 운동적인 부분에서도 어, 상당히 좋은 퍼포먼스를 내고 있는 선수들이 꽤 많고요. 저희들은 기본적인 운동에 굉장히 좀 포커스를 많이 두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뭐 스쿼트나 데드리프트나 이런 운동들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거리가 나고 안정성이 있는 친구들은 굉장히 이런 부분들도 잘 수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생활 습관적으로도 자기만의 기준을 가지고 그리고 자기만의 철학을 가지고 그렇게 생활을 하고 연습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대회장에 직접 가서 선수들과 좀 대화하는 게 많죠. 왜냐면은 이제 부모님들이나 아니면 사실 친구들한테 얘기할 수 있는 것도 굉장히 한정적인데, 저희들한테 고민이나 아니면 좀 안 되는 부분을 얘기를 하고 저희들이 또 그 부분에 대해서 뭐 해결책을 딱히 제시를 하지는 못한다 하더라도 좀 들어주고 많이 공감해주고 이런 부분들이 선수들한테는 또 멘탈적으로 좀 안정성을 가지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어떻게 보면 감정적인 소비가 굉장히 많은 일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은 고민이나 아니면은 자기가 겪고 있는 그런 뭐 여러 가지 고민과 이제 뭐 고난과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들이 많이 얘기를 하죠. 왜냐면은 선수들이 그만큼 저희한테 많이 의지를 하고 있고, 저희는 그 의지를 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보답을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만큼 저희를 많이 믿고 있는 거니까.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 사실 솔직하게 말하면 그 가족, 친구 이상의 역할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친구가 힘들다고 하면 내가 직접 찾아가기도 하고, 부모님과 친구들 트러블이 있으면 따로 제가 가서 상담을 해주기도 하고, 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일적인 것도 있지만 그냥 친한 동생, 어, 내가 정말 잘 됐으면 하는 친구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제 좀 일을 하다 보니까 그런 게 있고, 저희 나름대로는 어떻게 보면 또 기분 좋은 친구가 있고 기분 나쁜 친구가 있을 텐데, 어떤 이 치-, 기분 좋은 친구들한테는 와 기분 좋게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기분 안 좋은 친구들한테는 아 또 그랬구나 라고 좀 이렇게 톤을 다운하기도 하고, 이런 부분들이 많다, 많아지다 보니까 저 스스로 감정이 많이 좀 없어지게 되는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사실 그래서 이 일에 대한 수명이 길지가 않습니다. 지금 어, 저도 처음부터 같이 해왔던 친구들 세네 명 빼면은 사실 근속 연수가 일, 이 년 있다가 그만두고 또 새로운 친구들이 오고 이런 게 이제 반복이 되고 있는데, 그래서 저희는 더더욱 이 직업을 더 사랑하는 친구들, 그런 게 가장 저희한테는 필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그냥 트레이닝뿐만이 아니라 감정적인 부분에서도 굉장히 소모가 많은 직업이기 때문에 그런 거를 어떻게 보면은 뭐 다른 노하우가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내가 이 직업을 너무나 좋아하고 이 일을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견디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 기본적인 몸의 움직임을 이 선수들이 자기 스스로 이해하는 게 첫 번째라고 생각하고, 두 번째로는 자기에 대해서, 자기 몸에 대해서 뭔가 부족하고 향상시켜야 될 부분을 본인 스스로 아는 것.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내 스스로가 헬스장에 와서 운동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생활 습관적으로, 그리고 뭐 경기 끝나고 아니면 연습 끝나고 혼자 집에 가서도 내가 부족한 부분을 좀 개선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는 부분들, 그런 부분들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 아무래도 가장 큰 이유는 편측적인 회전 운동이어서 그런 부분들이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허리나 이제 목이나 어깨 관절, 사실 다른 스포츠에 비해서 부상의 빈도도 많고 그 부상의 종류도 굉장히 많은 편입니다. 그래서 좀 어느 한 부상이 더 많다고 보기는 좀 어렵고 그렇습니다. 어, 골프라는 스포츠가 굉장히 어떻게 보면 과격한 스포츠는 아닙니다. 걸어 다니면서 회전을 하는 이런 스포츠이기 때문에 간단한 그런 통증에 대해서는 참고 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저희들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선수들이 그 부상을 어, 어느 정도 개선을 하고 어느 정도 참고 이렇게 치고 있을 텐데, 이런 부분에 있어서 선수 생활이 짧아지지 않게 그런 부분을 계속 체크를 하고 이제 케어를 하고 그런 부분들을 신경을 쓰는 편입니다, 많이. 일단 첫 번째로는 전장이 계속 길어지고 있습니다. 전장이라는 건 골프장에 대한 길이거든요. 그럼 한 홀당 길이가 점점 늘고 있다 보니까 거리에 대한 중요성이 굉장히 많아졌고, 스포츠 선진국인 미국에서도 이 웨이트나 이 근력에 대한 부분들을 굉장히 많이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하체 운동에 굉장히 국한이 돼 있다면 상체 운동을 해야지 스윙에 대한 부분들을 더 안정성 있게 혹은 또 거리도 더 많이 낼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이 강조되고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미국 선수들 같은 경우는 웨이트 트레이닝을 어렸을 때부터 굉장히 많이 하죠. 그래서 저희 나라 선수들이 미국 투어나 유러피안 투어를 가서 보면 가장 놀라는 점이 굉장히 선수들이 덩치가 크다는 거예요. 막 몸도 되게 두껍고, 이런 부분들이 우리나라와 차이가 좀 있지 않나. 어렸을 때부터 사실 웨이트 트레이닝도 많이 하고 좀 근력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신경을 많이 쓰고, 그 외적으로 뭔가 부가적인 부분에서 기능적인 트레이닝을 많이 진행을 하는데, 어, 우리나라는 좀 웨이트 트레이닝에 대한 부분들이 좀 선수한테 아직까지는 부정적인 시선이 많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대부분 보면은 내가 기본적인 근력을 갖고 있는 수치가 적은 선수들이 대부분 비거리가 적은 데이터들이 좀 나옵니다. 근력이 어느 정도 높은 선수들은 상대적으로 비거리가 굉장히 많이 나게 되고, 그래서 일단 스윙적인 부분도 어느 정도 차이가 있겠지만 기본적인 근력을 가지고 있지 않으면 비거리가 늘 수가 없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너무나 당연한 얘기이기도 할 것 같습니다. 보람을 가장 많이 느낄 때는 어, 이 친구가 잘 안 됐었을 때 운동이나 저희가 여러 가지 얘기도 참 많이 하거든요. 운동적인 것뿐만이 아니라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 선수가 조금 더 심리적으로도 나아지고 신체적으로 나아져서 뭔가 좋은 성적을 내고 원하는 성적을 냈을 때, 혹은 이제 선수들이 굉장히 아프고 힘들어하고 시합을 나갔을 때 통증이 있는 상태에서 굉장히 좀 케어가 많이 필요한 부분에서 저희들이 도와줬을 때 통증 없이 좀 컨디션 좋게 경기를 마쳤을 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보람을 많이 느끼는 편입니다. 네, 이상으로 글로리어스 대표 선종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